예, 반갑습니다. 이 부 열여섯 번째 시간 생체 촉매입니다. 자, 우리 인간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은 생각을 할 수 있고 그리고 몸이 크는 생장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또는 먹었던 음식물을 잘게 쪼개는 소화작용이 일어나기도 하죠. 이렇게 생각, 생장, 소화 등 우리가 이런 몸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일들은 모두 다 물질대사라는 일이 우리 몸에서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이런 물질대사가 일어나면서 나오는 에너지들이 생각이나 생장, 소화에 이용이 되는 것인데, 먼저 이 물질대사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질대사는요, 그 정의가 생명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물질대사라고 합니다. 화학 반응은 실험실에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몸속에서도 굉장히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 몸속에 어떤 고분자 물질이 있다고 해보겠습니다. 고분자는 굉장히 무거운 분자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예를 들어서 탄수화물이 있습니다. 이 탄수화물 같은 무거운 분자인 고분자는 우리 몸속에서 이렇게 잘게 쪼개져서 좀 더 가벼운 분자인 저분자로 변하게 됩니다. 저분자는 가벼운 분자들을 말하는데, 이렇게 고분자에서 저분자로 바뀌는 과정을 바로 이화작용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서 탄수화물은 고분자인데 우리 몸에서 이화작용을 거치게 되면 그것은 물과 이산화탄소로 잘게 쪼개지게 됩니다. 즉 고분자가 탄수화물이었다면 저분자는 물과 이산화탄소가 되겠죠. 이처럼 이화작용은 고분자를 저분자로 바꾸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말합니다. 자, 하지만 우리 몸에서는 반대의 일도 일어나는데, 잘게 쪼개진 이런 저분자가 고분자로 바뀌는 동화작용도 일어나게 됩니다. 자, 여기 동화작용의 동자는 같을 동자를 쓰는 겁니다. 한자로 같을 동자를 쓰는데, 즉 따로따로 떨어져 있던 저분자 물질을 같은 물질로 만든다, 뭐 이런 의미로 같을 동, 동화작용이라 하고요. 그럼 반대로 여기서 이자는 바로 다를 이자라는 한자를 쓰는 것인데, 같은 물질이었던 이 고분자를 서로 다른 물질로 바꾸는 작용이다. 이래서 이화작용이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자, 어쨌든 동화작용의 경우는 어떤 예시가 있냐면, 아미노산이라는 물질이 동화작용을 거쳐서 서로 모여서 바로 뭐가 됩니까? 그렇죠. 아미노산이 모이면 바로 단백질이 되죠. 이렇게 아미노산이 모여서 단백질이 되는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이 바로 동화작용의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화작용 때는요, 이 고분자들이 잘게 분해되면서 에너지가 방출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고분자로 이용하는 탄수화물이 물과 이산화탄소로 분해되면서 에너지가 발생을 하는 겁니다. 즉 밥 같은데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죠. 밥을 먹어서 에너지를 내는 것은 이 바로 이화작용을 통해서 에너지가 방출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반대로 동화작용은 어떻겠습니까? 동화작용은 그렇습니다. 에너지를 흡수를 하는 일이 일어납니다. 아까 예시를 드렸듯이 아미노산을 합쳐서 단백질을 만들려면 에너지가 필요하다는 얘기가 되죠. 즉 우리 몸에서 발생한 에너지를 이용하여서 아미노산을 단백질로 만드는 동화작용이 일어날 수 있죠. 자, 두 번째는 바로 드디어 효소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바로 앞에서 배웠던 동화작용, 이화작용 같은 물질 대사를 도와주는 촉매 역할이 바로 효소입니다. 자, 그럼 촉매가 무엇이냐 하면 반응을 빠르게 해주는 녀석을 촉매라고 표현을 합니다. 효소는요, 물질 대사를 빠르게 해주는 역할이 효소입니다. 자, 예를 들어서 우리 밥에 많이 들어, 감자나 밥에 많이 들어있는 녹말 같은 경우는요, 아밀레이스라는 효소의 도움을 받으면요, 잘게 분해되면서 엿당이라는 물질로 잘게 쪼개지게 됩니다. 이렇게 녹말을 엿당으로 잘게 쪼개는 이 아밀레이스가 효소 역할을 한 것이죠. 자, 효소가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이유는요, 화학 반응에 필요한 에너지를 낮추어 주기 때문입니다. 화학 반응이 일어나기 위해서는요, 일정 에너지가 필요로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화학 반응에 필요한 에너지를 줄여서 활성화 에너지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림으로 한번 나타내어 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반응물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탄수화물이라 해보겠습니다. 자, 탄수화물은 잘게 이렇게 쪼개지게 되면 생성물인 물과 이산화탄소를 만들게 되는데, 이렇게 탄수화물이 물과 이산화탄소로 바뀌는 이런 이화작용은 에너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지만 이 에너지가 발생하기 위해서는요, 활성화 에너지라는 것이 탄수화물에 들어가야 이 반응물이 분해되면서 에너지를 발생시키게 됩니다. 이 활성화 에너지는 마치 언덕처럼 생겼는데 이 반응물이 이 언덕을 넘어가야 무사히 이렇게 생성물이 만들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 반응물이 이 언덕을 오르려면 이 정도 되는 에너지를, 이 정도 되는 에너지를 얻어야 올라갈 수 있죠. 그래서 이 반응물이 이 언덕을 오르기 위해 필요한 이 에너지가 바로 활성화 에너지입니다. 이 활성화 에너지가 들어가게 되면 반응물은 쭉 미끄럼틀 타듯 언덕을 내려오게 되면서 자연스럽게 생성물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어쨌든 이런 활성화 에너지가 화학 반응에 필요한데 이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어 주는 것이 효소입니다. 자, 효소가 없을 때는 활성화 에너지가 여, 여기여서 이 반응물이 언덕을 올라가려면 굉장히 큰 에너지가 필요했지만, 효소가 있게 되면 이 활성화 에너지가 이렇게 낮아지게 되면서 언덕을 쉽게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니까 효소가 없을 때보다 있을 때 더 작은 에너지만 줘도 쉽게 반응물이 생성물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즉 정리해보면요, 효소는요, 화학 반응에 필요한 에너지인 활성화 에너지를 낮추게 되면서 반응물이 작은 에너지만으로도 쉽게 생성물을 만들게 함으로써 물질 대사를 좀 더 빠르게 도와주게 되는 것이죠. 이런 효소들은 여러 가지 곳에 이용이 됩니다. 식물의 광합성에도 이용이 되고, 대장균의 포도당 분해 또는 아메바의 분열 등 효소가 없으면 생물은 물질 대사를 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효소는 생물에게 반드시 필요한 물질 중 하나이죠. 자, 이 부 열일곱 번째 시간 효소의 활용입니다. 자, 이것은 된장의 모습을 나타낸 것인데, 어, 이 된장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효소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자, 이 된장은 효소를 이용해서 만드는데, 우리 인간은요, 실제로 효소를 몰랐던 시대에도 이렇게 효소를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자, 현대에 들어서 효소는 굉장히 많은 곳에 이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중 얘가 바로 식품, 바로 발효식품에 이용되는 것입니다. 콩을 이용해서 만드는 된장이나 이런 고추장 같은 이런 발효식품들은 효소를 이용해서 만드는 음식 중 하나입니다. 자, 또는 환경 분야에서도 효소가 이용되는데, 어, 굉장히 더러운 물을 이제 정화를 시킬 때 효소를 이용해서 더러운 물질들을 분해시키거나 하는 환경 분야에서도 이렇게 효소가 이용이 됩니다. 또는 생활용품에서도 이용이 되는데, 액체 세제나 이런 치약 같은 생활용품 속에서도 효소가 들어있는데, 이때 이용되는 효소들은 옷에 묻은 또는 치아에 끼어있는 물질들을 분해시키는 것을 도와주는 효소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효소들은 그 외에도 의약품, 화학제품, 생명공학 등에도 다양하게 이용이 되면서 우리 주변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